때문에 발등이 조금 펴진 상태입니다. 근데 이 친구는 발등이 아직도 접혀 있습니다. 나가기 전까지 발목의 힘을 아직 쓰지 않았던 거죠. 근데 저 친구는 발목을 다 밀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 밀고 나서 제자리 멀리뛰기를 밀 게 없는 발목을 밀 수 없게끔 발목을 다 펴준 상태가 된 거고요. 여기 이 학생은 발목을 아직까지도 접고 뒤꿈치가 끝까지 붙어 있는 현상인 거죠. 그래서 발을 드는 친구들은 발목 유연성이 대부분 떨어지는 친구들이 저렇게 발목을 많이 들게 되고요. 이렇게 끝까지 유지를 해줘야 지면 반발력을 사용해서 점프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때 시선은 대부분 시선은 어디다 이제 포인트를 두고 연습을 시키는지 모르겠지만 정면을 보게 되면요, 상체가 이렇게 출발할 때 상체가 들리는 현상이 나오고요. 내가 목표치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3m를 뛴다 그러면 320에서 330 요 정도의 시선을 계속 유지를 하고 마지막까지 날아가는 순간까지 그 시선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착지하는 순간에는 그 시선보다는 더 안쪽을, 내 배꼽 쪽을 바라보면서 들어가줘야 상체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몸이 착지를 원활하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착지를 했는데 상체를 이렇게 들어버리면 체중이 뒤로 실리게 됩니다. 그래서 착지를 잘 못하게 되죠. 근데 마지막에 다리를 뻗는 순간에 상체를 숙이게 되면 아무리 다리를 멀리 놔도 속도가 있기 때문에 원활하게 착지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동작을 한번 보시면 이 친구는 이렇게 쭉 뻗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는 표현이 안 됐지만 상체가 뒤로 이렇게 들리는 현상이 나오죠. 이 들리는 현상은 팔에 많이 작용을 해요. 예를 들어서 팔을 앞으로 던져줘야 되는데 팔을 뒤로 던져주면 허리가 나갑니다. 허리가 나가서 다리를 뒤로 이렇게 재는 현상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재는 현상이 나오죠. 이렇게 되면 이 발바닥이 한 위쪽을 바라보게 되죠. 발바닥이 위쪽을 바라보고, 제가 이게 설명을 하자면 예를 들어서 발바닥이 위를 바라보게 되면요, 무릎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근데 발바닥을 앞쪽으로 당겨놓고 발바닥 뒤쪽을 바라보게 되면 무릎은 충분히 앞으로 당겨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발목을 이렇게 뒤로 접으면 발목이 엉덩이 쪽에 이렇게 막혀서 무릎을 끌어올 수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달리기에서도 제가 이런 말을 하는데 피치를 할 때 엉덩이 쪽으로 끌어올리는 게 아니고요, 몸통 앞으로 끌어올려야지 무릎이 올라가면서 피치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는데 피치를 이렇게 아무리 올려도 무릎은 올라가지 않습니다. 제자리 멀리뛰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무릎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무릎은 빨리 끌어주면 끌어줄수록 제자리 멀리뛰기에서 힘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벌써 상체가 뒤로 이렇게 머리보다 팔이 뒤로 갔기 때문에 벌써 힘이 뒤로 전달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친구는 앞으로 이제 몸이 끌려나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속도를 낼 수가 없습니다. 초속을 낼 수가 없고요. 초속이 가장 좋아서 조금 더 멀리 뛸 수 있는 자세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저는 머리보다 항상 손이 앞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뒤로 꺾어지거나 아니면 여기서 더 들어주면 팔꿈치를 더 들어줘도 손은 앞에 남아 있어야 되는데 얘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뒤로 넘어가거나 그러면 얘가 나오기, 가슴이 나오기 때문에 속력을 낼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초속을 낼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앞으로 전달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아까 말한 두 번째 스피드는 발에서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점프에서 무릎 끌어당기는 스피드가 빨라야 되는데요. 정적으로 제가 무릎을 당기면 요 정도의 공간이 생기지만 얘를 동적으로 당기게 되면 조금 더 붙는 현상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그거를 스피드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대충 붙여놓으면 이 공간, 엉덩이와 이 공간이 크게 되죠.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스피드를 사용해서 거의 엉덩이와 붙어 있습니다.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높이를 결정을 해줍니다. 높이. 자, 이 친구는 다리가 예를 들어서 높이의 기준이 이 정도라면 이 친구는 무릎을 붙였기 때문에 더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멀리 뛰기 위해서는 높이 뛰어야 멀리 뛸 수가 있는데 다리를 힘차게 붙여줘야 이렇게 힘차게 엉덩이 쪽으로 붙여줘야 높이가 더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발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발목을 아까 얘기한 대로 발목을 이렇게 당겨줘야, 이런 모양으로 당겨줘야 무릎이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끌고 옵니다. 마지막에 뻗어줄 때. 근데 발이 이렇게 말려 있으면 무릎은 여기 아마 여기 있을 겁니다. 이렇게. 그런 식으로 무릎을 좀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이제 끌고 와야 되고요. 자, 이 친구 이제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유연성이 왜 중요하냐면요. 마지막에 착지에서 이런 자세가 나와야 됩니다, 원래. 예. 근데 유연성이 부족한 친구는 이렇게 머리와 하체와의 공간이 넓게 되죠. 예를 들어서 제가 다리를 뻗었습니다. 다리를 뻗었는데 이 유연성이 없이 그냥 상체와 다리와의 공간이 이 정도의 넓이로 다리를 뻗었다면 뻗는 게 무의미하겠죠. 근데 이 상태에서 위로 들어주게 되면 더 많은 거리를 확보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보면 무릎이 이제 굽혀져 있고 거의 뭐 안으로 들어갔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머리는 거의 뒤쪽을 바라보게. 이게 이 친구가 3m 정도 뛰었다가 이 동작을 한번 하고 난 다음부터 20cm가 늘어납니다. 20cm가. 그래서 다리를 뻗어준다고 얘기를 하는데 마지막에 다리를 뻗어준다고 표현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은 다리를 들어 올린다고 하는 게 맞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들어 올린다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뻗으면 무릎이 내려가면서 그냥 이렇게 뻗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무릎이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위로 들어 올리게 되면 더 공간이 생겨서 더 조금이라도 멀리 갈 수 있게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 자세를 보면 제가 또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 마지막 착지 부분입니다. 착지 부분. 제가 잠깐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발 뒤꿈치를 이 선에다가 이렇게 딱 댔습니다. 딱 댔는데 몸이 움직이지 않고 무릎도 그대로 있고, 이 상태에서 제가 발목만 살짝 들어볼게요. 이렇게 발목만 당겼더니 이만큼이 더 갑니다. 이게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게 10cm입니다. 10cm. 이게 10cm. 그런데 이 상태에서 그대로 떨어져서 발목을 내리게 되면 제가 10cm를 손해보지만, 이 상태에서 발목을 탁 들어주면 10cm가 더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동작을 언제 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언제 해야 되냐? 점프를 해서 착지를 하고 있는데 다리를 뻗어요. 근데 보통 내 몸에서는요, 공간이 생기면 다시 다리를 오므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뻗었는데 다시 다리를 이렇게 오므리게 됩니다. 근데 저는 착지 직전까지 발을 뻗지 말라고 기다리라고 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한번 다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떨어지다가 발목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뻗고 들면 이렇게 떨어지지만 떨어지기 직전에 발을 들어주면 이만큼의 공간이 다시 이만큼의 공간으로 바뀌게 되죠. 그러면서 흐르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려놓게 되면 20cm의 효과를 봅니다. 실제로 이거를 동작을 아무것도 안 하다가 한번 가르쳐줘서 자기가 터득하고 난 다음에는 실질적으로 한 30cm를 늘린 친구가 있어요. 똑같은 힘과 똑같은 원리와 똑같은 자세로 뛰었는데 뻗는 자세 하나만으로도 그런 효과를 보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발바닥을 끝까지 닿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닿기 직전에 위로 들어 올려서 착지를 했죠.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여기서 발을 밀게 되면 내 몸이 저쪽으로 안 가겠다고 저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뒤로 파울을 하게 되죠. 예를 들어서 발목을 이런 식으로 뒤로 밀게 됩니다. 그래서 끝까지 발목에 힘을 줘야 돼요. 끝까지 힘을 주게 되면 이렇게 해서 몸을 끌고 갈 수가 있습니다. 몸통을 끌고 갈 수가 있어서 발목은 끝까지 힘을 주고 알아서 떨어지게 놔둬야 되는데 얘를 힘을 풀게 되면 끝까지 힘을 못 주고 그대로 발바닥으로 지면이 닿기 때문에 몸통이 뒤로 밀리게 되는 현상이 나오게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동작인데 머리를 드는 친구가 있어요. 이제 머리를 마지막에 하면서 끝까지 이렇게 머리를 드는 친구가 있는데, 이렇게 머리를 들게 되면 체중이 뒤로 실리게 돼서 착지가 좀 어려우게 돼서 이렇게 말한 대로 머리를 안으로 쑥, 다리를 뻗는 순간에 쑥 집어넣어줘야 착지가 용이하게 잘 됩니다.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요. 그리고 잘 뛰는 친구들은 보면은 분명히 3m를 찍었는데 엉덩이가 바닥에 스칠 정도로 밑으로 내려가요. 그런데 보통 발은 이렇게 찍었는데 엉덩이가 걸려서 뭐 한 60 찍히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 친구들도 분명히 봤습니다. 이 친구가 그런 케이스인데 자세가 낮다 보니까, 그러니까 착지 자세가 예를 들어서 이 자세가 아니라 낮은 자세에서 찍고 얘가 밑으로 이렇게 기어 들어가기 때문에 엉덩이가 스치죠. 그렇기 때문에 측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그런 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조금 연습을 좀 시켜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다음을 보면 제자리 멀리뛰기에서 처음에는 상체의 힘을 하체로 전달하기 위해서 리듬을 실려 타이밍을 잘 이끌어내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 도약에서는 발바닥으로 지면을 누르고 상체가 들리지 않도록 팔을 앞으로 던져준다. 이때 팔은 머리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한다. 그리고 공중동작에서는 발등이 펴지면서 다리가 뒤로 말리는 현상이 나올 수 있으므로 발등은 당겨서 끌고 논다. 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빠르게 끌고 와서 몸의 중심을 높인다. 최대한 다리를 빠르게 엉덩이 쪽으로 붙이고 지면에 닿기 바로 직전에 무릎을 펴고 발 뒤꿈치를 위로 들어 올려 조금 더 멀리 갈 수 있도록 공간을 확보한다. 제가 간단하게 착지 연습을 이 친구를 통해서 한번 저쪽에서 벽에서 발 들고 앉아서 착지 동작은 엉덩이 좀 내리고 발 쭉 무릎. 자, 이 상태에서 발에 힘을 준 상태에서 팔 던지면서 이제 착지 연습을 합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점점 숙달이 되면요, 좀 더 낮아집니다. 조금 더 엉덩이가 낮아지고, 그때 만약에 발을 이렇게 내밀고 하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한번 해봐. <laughs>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발목을 들어주는 이유가 그런 이유고요. 그래서 한번 해봐. 이렇게 엉덩방아를 쪄도 연습이 되는 겁니다. 머리를 안으로 집어넣는 연습이 되는 거기 때문에 저렇게 연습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쪽에서 한번 보세요. 여기서 다리 이렇게 뻗는 거 알지? 여기서 자세를 엉덩이를 낮춘 자세에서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지 않고 다리를 위로 들어 올려서 머리를 숙이고 다리를 뻗는 연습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게 돼요. 잘 뛰었기 때문에 이렇게 엉덩방아를 찌게 되는 겁니다. 잘 뛰었기 때문에. 다리를 충분히 확보를 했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강하게 눌러주면 몸이 끌고 옵니다. 이제 바닥이 좀 미끄럽고 몸 상태도 지금 <laughs> 시험이 다 끝난 상태라 <laughs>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보통은 이제 못 뛰는 친구들은 착지를 하면서 다리가 몸통보다 아래쪽으로 찍게 되면 이렇게 앞으로 튀어져 나가는 현상이 나오는데, 이런 친구들은 아까 말한 대로 20cm가 더 늘릴 수 있는 자세가 나오는 거죠. 착지를 했는데 여기다가 찍으면 몸이 앞으로 체중이 실려있기 때문에 이게 착지를 하고 나서 앞으로 튕겨져 나가죠. 근데 다리를 몸통보다 앞으로 충분히 보내주게 되면 착지를 원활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튕겨져 나가는 친구들은 가능성이 20cm가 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기 이제 아까 이제 대충.